시정연설 어떻게 보셨는가 총평 좀 듣고 갈까요?
<laughs> 시정연설을 위해서 대통령이 국회를 방문한 게 22대 국회 들어서 처음이에요.
예. 예. 아, 그러네 진짜.
예.
대통령 취임 이후 처음이 아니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당연한 일이 당연하지 않게 됐다가 다시 당연한 일이 된 그 장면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게 봤고, 과거에 이제 윤석열 본인이 작년 12월 3일 날 국회에 군대를 넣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가 시정연설할 때 박수도 안 쳐주고, 아, 참 답답하죠.
윤석열 전 대통령의 실패는 결국은 정치를 실종시킨 부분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여대 야수 정국이고 지금 현재 국회에 대한 불편함이 없을 건데도 불구하고 정치를 통해서 모든 문제를 풀고 국정 운영의 가장 중심에 정치를 두고 있는 그런 이미지.
네.
그래서 이제 시정연설을 마치고 난 이후에도 국민의힘 야당 통로를 가면서 일일이 다 악수를 청하고 또 그러면서 스킨십을 하고 또 어떤 의원은 또 어깨까지 툭툭 치는 어떤 그런 친근감, 침묵 시위를 갖다 깨기 위해서 또 이 연설 도중에 분위기를 이끌어내는 그런 발언.
네. 네. 예. 음. <laughs> 아, 국민의힘에는 반응이 없네요.
<laughs> 그렇죠.
뭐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런 의미 있는 시정연설이었다.
야, 지금 이 국민의힘 분이 이런 칭찬을 해주시는 거는 예.
아니 근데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어제 시정연설 이후에 비슷한 평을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다른 거죠. 아니 박수 안 쳐줬다고 헌재에서 박수도 안 쳐주고 이래가지고 계엄하게 됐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이란 자리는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자리인데 그 의미는 가장 어려운데 가라는 의미고 가야 된다는 의미예요.
<laughs> 예. 아하. 예, 예. 아, 당연하죠.
그리고 대립과 갈등이 있으면 더 마다하지 않고 가서 얘기도 듣기도 하고 손도 내밀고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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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